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의 좋은형입니다. 오늘은 2021년 10월 8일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종목을 볼 텐데요. 먼저 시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황. 오늘 외국인들 팔았고, 기관 팔았고, 금융투자 팔았고, 연기금 팔았고, 사모펀드 팔았습니다. 매도 우위가 강하다. 개인이 매수 우위가 4,600억, 3,450억 정도 된다 라는 거죠. 네, 오늘 뭐 코스피 코스닥 굉장히 보합이죠. 예, 보시다시피 굉장히 보합입니다. 뭐 지수 자체가 뭐 0.1, 뭐 0.03 거의 변동이 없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균등합니다. 네, 오른 종목이 900개 중에 뭐 98, 484, 떨어진 건 384, 보합은 58. 네, 코스닥 같은 경우도 1430개 중에 딱 50% 올랐네요. 예, 701. 그리고 떨어진 거는 654. 그리고 보합이 84개. 예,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다음 주는요, 14일이 옵션 만기라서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뭐, 11일에는 월요일이니까 적었는데, 휴장인데, 12일, 13일, 14일 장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요. 뭐, 일부 종목은 잘 갈 수도 있겠지만, 예, 전반적으로 볼 때 장 분위기가 그닥 좋지 않을 확률이 높다. 그리고 주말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라는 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어쨌든 다음 주는 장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늦어도 14일 날 장 막판에 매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14일 이후로 뭘 하더라도 하시는 게 안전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에쓰씨엔지니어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쓰씨엔지니어링 오늘 241선을 지지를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깨진 않았고요. 일단은 뭐 주봉이 이렇게 양봉을 덮는 음봉이 나오면은 좀 별로 좋지는 않죠, 사실은. 이런 게 나오면 일반적으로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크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주봉상으로 볼 때 여기 지금 60주선까지도 밀릴 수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 아시다시피 4,560원이 일단 주봉 하단이지 않습니까? 4,560원이 주봉 하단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네. 어제도 그렇고 엊그저께도 그렇고 원래는 이제 매도했다가 일단은 관망이죠. 왜냐하면 지금 전환선을 이날도 깼고 이날도 시가는 갭으로 올라갔지만 결국에는 깨고 끝냈습니다. 오늘도 음봉을 그리면서 약세를 면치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 얘 같은 경우는 자칫하면 4040까지 밀릴 수도 있습니다. 4040이나 예, 여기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4560을 일단 잘 지키는지 보시고요. 그러나 241선을 지키면서 요거를 타고 갈 수도 있어요. 현재 SC 같은 경우는 241선이 4,710원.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제 그 4,700원 즈음에서 사면은 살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한 매수 예정 물량의 30% 정도는 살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얘가 뭐 본격 상승으로 넘어가려면 최소 4,980원인 전환선을 다시 넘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에쓰씨엔지니어링은 그렇고요. 예, 디피씨 한번 볼게요. 디피씨 오늘 완전히 급등했습니다. 7.78. 예, 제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올랐는데 어쨌든 뭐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얘기를 제가 항상 드리는데 지금 또 주봉 박스 바뀌었습니다. 참고로 원래 14,150원이 상단이었고 하단이 14,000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14,000원을 깨면은 13,000원 지금에서 사라고 했는데 이거 딱 14,000원 깨더니 이날 13,000원까지 딱 찍고 그냥 이게 장이 안 좋아서 외부 요인으로 인해서 이렇게 떨어졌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 반등하고 오늘 완전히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디피씨 장대 양봉 이렇게 긴 거 나왔을 때 다음은 별로 좋지 않았는데 보통 별로 좋지 않았네요. 근데 원래는 또 이렇게 잔잔하다가 거래량이 한 두 배 정도 나왔잖아요. 에버리지에 두 배 나왔을 때는 양봉으로 나왔을 때는 또 꼬리가 위아래가 있을 때, 근데 얘가 지금 시가가 얼마지? 시가가 14,500원. 네, 어찌됐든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꼬리가 반을 안 넘긴 건 사실이니까 어쩌면은 화요일날 한번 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주봉 또 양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심지어. 예. 이거는 괜찮은 겁니다. 예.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주봉이 양봉으로 마감된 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얘는 14,500원이 우리 원래 이제 원래 매수 기준가였잖아요. 잠시 깨갖고 14,750원을 제시해드리기도 했지만 어쨌든 원래가 14,500원이고 이게 단기 장기선 중에 가장 튼튼한 장기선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확실히 장악한 건 아니나 그러나 박스의 특성 있잖아요. 주봉 박스하고 일봉 박스의 특징이 뭐죠? 일단 박스 안으로 들어가면 박스 상단을 찍으러 간다. 근데 14,450원이 하단이니까 오늘 14,550원으로 끝났으니까 15,650원을 찍으러 갈 확률이 있다. 예, 특히 다음 주에 그럴 확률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게 10월 14일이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 장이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통합 영상에서 다루겠지만 오늘 시황 볼 텐데요. 통합 영상에서는 어쨌든 뭐 오늘 장이 소소한 장이었어요. 근데 얘하고 플랜티넷이 많이 올랐는데 하여튼 매수세가 이렇게 크게 붙었으니까 다음 주도 좀 기대가 되고 일단은 뭐 주봉이 양봉으로 끝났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이번 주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지금 오히려 요 밑에서 추매를 하신 분들은 굉장히 잘 하셨다. 예, 제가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14,000 깰 때 분할로 반이라도 팔고, 예, 그 타이밍이 좀 어렵긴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왜냐하면 14,000원대 깰 때 13,600원까지 한 번에 확 빠졌다가 다시 13,900원까지 올라오긴 했었거든요. 그랬다 다시 훅 빠져서 이날 13,200원으로 마감을 했는데 그렇다 해서 13,000원까지 찍었다 해서 여기서 또 샀을 수 있는 분들은 몇 없겠죠, 사실은. 예. 근데 뭐 이론상으로는 제 말이 맞긴 맞았죠. 14,000 깼고 13,000원 금방에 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하여튼 그랬던 거고요.
어찌됐든 이렇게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네, 지금 다음 노려야 되는 건 일단 15,650원을 넘기자. 일단 박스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오케이. 게다가 주봉이 위로 밀고 올라왔으니까 오케이. 그것도 왜냐하면 14,000원하고 14,150원 레인지가 150원 위로 올라왔죠. 예, 14,150원이 하단이 되고 300원이 상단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14,300원이나 14,150원도 잘 안 깰 수도 있다. 지금은 이제 허들이 이제 14,150원으로 된 거죠. 허들이 아니라 밑에 지지가. 그리고 뭐 지금 지지 전환선, 전환선하고 기준선 있잖아요. 일봉 균형표. 그거가 지금 13,950원 정도 하니까, 네, 이제는 그 밑으로는 잘 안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이 지금 급락 차트도 지금 위로 가면서, 지금 우상향인데 지금 위에, 버티고 있고요. 지금, 주봉은 완전 수렴이죠. 지금 뭐 17개월째, 17주째 이러고 있기 때문에, 예, 횡보기 때문에 완전 수렴으로 있다. 지금 일봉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밑에서 그냥 확 뚫고 그냥 위까지 장악을 해서 넘긴 상황이기 때문에 디피씨는 지금 위에 급락 밴드 1주 월로 볼 때 다 위에 있다. 예, 셋 다 위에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네, 얘는 지금 살 수 있습니다. 예, 근데 100%는 못 삽니다. 예, 지금 한 6, 70% 정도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양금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양금속은 결국에는 4,500원대에 있는 241선을 지지를 받고, 사실 이제 어저께가 매수 타이밍이었다고 봐야 됩니다. 사실은 어저께 종가로 샀었어야 되는 타이밍이었어요, 원래는. 예. 근데 제가 이거 어저께 안 가져온 이유가 어저께 제가 좀 굉장히 바빴습니다. 어저께하고 그저께. 예, 장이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 굉장히 바빠갖고 종목을 많이 할 수가 없었고, 그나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종목들 먼저 한 겁니다. 예, 어찌됐든 대양금속은 지금 주봉이 수렴은 크게 빠져있기 때문에 그닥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사실은. 예, 그닥 좋은 모습은 아닌데, 원래 캔들만 보고 산다면 어저께가 매수 타이밍이었다는 얘기를 드린 거고요. 뭐 안전하게 산다 그러면 그렇게 사는 거는 조금 바람직하지 않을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대양금속의 일봉이 하단이 이게 지금 오늘 바뀐 게 아니라 어저께인가 그저께 바뀌었는데 4,720원으로 바뀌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저께 4,720원을 넘겨서 들어갔으니까 이게 지금 원래는 하단이 5,120원이었고 상단이 5,610원인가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일봉 하단이 이 하단이었던 5,120원 그대로인데 위에가 뒤집혀갖고 4,720원으로 내려와 준 거는 이걸 받쳐주는 거죠. 밑에서 받쳐준 겁니다, 가격을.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양봉으로 들어갔을 때는 매수 신호이긴 합니다. 이 프로그램의 그 추세 박스 성향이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그건 그렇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4,890원이니까 지금 장기선 4,860원이 매수 기준가인데 그거하고 4,800원 주봉 하단까지 다 뚫고 다시 올라와 줬습니다. 예, 단기 외부 요인에 의한 급락이기 때문에 당연히 빠르게 위치를 찾아가고 있고요. 물론 이제 디피씨만큼 찾지 못했죠. 얘는 그렇게 디피씨만큼 찾으려면은 5,150원을 넘겼어야 되는데 그러진 못했고, 어쨌든 디피씨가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요, 지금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예, 한 30, 40% 정도 살 수 있겠다, 매수 예정 금액에. 왜냐하면 4,860원 장기선을 넘겨 있고 지금 현재가가 0.61%, 예, 이 정도 거리면은 한번 노려 볼만도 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만, 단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월봉도 그렇고 주봉도 그렇고 일봉도 그렇고 다 추세가 없는 상황이죠. 네, 다 박스 안에 있기 때문에 셋 다. 월봉도 박스 상단이 5175고 하단이 3180이니까 장기 추세 결정 안 났어요. 예, 추세가 없다. 그리고 중기 추세도 마찬가지, 일봉도 마찬가지가 됐습니다. 차라리 추세 하락보단 낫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그물망 차트만 본다라고 하면은 이거 추세 하락처럼 보이잖아요. 중기 추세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이게 저도 돈 내고 계약하고 쓰고 있지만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그 최소한의 등급 7,990원 그 등급부터 가지신 분들만 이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어서 알테오젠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테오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예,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반등을 해갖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근데 어쨌든 다시 일봉 여기 지금 보면은 지금 밴드 하단에서 이제 지금 안으로 들어왔죠, 그물망. 그리고 주봉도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었고, 근데 얇은 그 음봉이기 때문에 일단 다음 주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향후 추세는요. 일단 중요한 거는 69,000원인 월봉 상단을 넘겨줬다는 거는 다행이고요. 지금 주봉 하단 근방인 67,500원까지 찍고 왔기 때문에 얘는 현재 86,000원을 가는 중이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일단 다음 주가 일단 양봉으로 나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봉 박스가 저거 지금 대양금속처럼 지금 84,300원 이 상단이 밑으로 내려와갖고 이렇게 밑으로 받쳐주면은 단기 추세가 지금 현재 하락이잖아요. 박스 아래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내려와줘서 현재가보다 아래로 이렇게 뒤집혀서 내려와 준다면 추세 없음으로 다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모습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알테오젠 생각보다 그런 모습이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알테오젠은 현재 전환선이 74,200원이기 때문에 일단 74,200원을 빨리 장악을 하는 게 좋겠죠. 그거를 넘겨줘야, 요 빨간 걸 넘겨줘야 기준선으로 갈 거고, 기준선 넘겨줘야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갈 것인데, 근데 지금 현재 상단은 86,000원 주봉 상단 근방에 있습니다만, 어차피 얘는 내려옵니다만, 주봉 상단은 현재 86,000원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 주봉 하단 요거 아직도 안 고쳤네. 67,300원입니다. 이거 아닙니다. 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현재 그래서 69,000원인 그 월봉 상단을 매수 기준가로 다시 보고 있고요. 손절가는 다시 673으로 변경되었으니까 그걸 꼭 확인하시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이 차트는 안 보여드리니까 여러분이 알아서 이제 뭐 이제 유튜브 멤버십 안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그냥 이 차트만 보고 좀 하시면 되는데, 최대한 안전하게 하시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전환선이 기준선보다 밑에 있을 경우 이렇게 양봉으로 침투했을 때 하시게 되면은 기준선까지 가고요. 기준선을 넘기게 되면은 볼린저밴드 상단까지 가려고 하니까, 근데 일단은 그게 이제 그물망에도 영향을 받는데, 그물망도 밑에서 이게 같이 타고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그물망을 넘겨서 올라가면 되는데, 이제 그물망을 넘겼다가 여기 이렇게 음봉으로 들어와주면요, 그물망 하단까지 다시 내려옵니다. 예, 그거하고 같이 다 보조 지표를 겹쳐서 생각하시면은 뭐 바닥에서 사고 꼭대기에서 못 팔 수 있습니다. 요 차트를 모르면은, 요 추세 박스 차트를 모르면은 바닥에서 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허리에 사서 어깨는 팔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요 같은 경우도 그렇게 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KC코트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C코트렐 같은 경우는요, 지금 추세 박스가 좀 바뀌었습니다. 일봉 박스 하단이 6370으로 바뀌었고요. 이게 지금 원래는 이제 저 위에 있었잖아요. 위에 있었는데 7170인가 하여튼 7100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이게 6470원 내려와 주면서 단기 추세 하락이었었는데 추세를 다시 결정해야 되는 추세 없음으로 바뀌었고, 결국 6370을 찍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럼 7720을 향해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6,700원 주봉 하단을 다시 뚫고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중기적으로는 또 11,500원을 향해 가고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단은 6980 장기선을 빨리 장악을 해야 되는 것과 월봉 하단인 7,000원을 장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7,000원 라인이 되겠습니다. 현재 KC코트렐 같은 경우는 전환선 6,900원이기 때문에 6,900원을 넘겨서 끝내준다면 양봉으로요. 그러면 일단은 기준선인 7,410원까지, 현재 기준으로 볼 때는 7,410원인데 기준선까지 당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얘는 화요일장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손절가인 6,700원은 꼭 기억하시고 최후의 보루는 6370입니다. 이건 근데 이제 일봉 박스는 잘 발현하니까 6700을 깼을 때는 최후의 보루로 보셔야 될 듯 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는 종가 기준으로는 오늘 가장 높은 가격으로 끝났고요. 결국에는 5거래일 만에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네, 얘 같은 경우는 오늘 지금 121선에 저항을 받아갖고 못 넘어간 것 같은데, 일단은 121선 근방에 일단은 저 주봉 상단이 85,010원이잖아요. 예, 오늘 고가가 8,490원이니까 예, 거의 그 근방입니다. 주봉 상단을 찍고 지금, 야, 이게 지금 양봉이 나와준 건 좋습니다. 주봉에서 이게 좀 몸통 길이가 크니까 뭐 나쁘진 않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여기를 넘겨야 돼요. 8,630원을 장악을 해야 됩니다. 일단 다음 주에 이걸 잘 보세요. 8,630원을 어떻게 하는지 요거를 장악을 해야 됩니다. 일단 8,510원을 시가가 8,510원 이상이면 굉장히 좋은데 사실 다음 주에. 네. 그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몸통 장악을 해야 장악을 했다고 확실히 볼 수 있거든요. 주봉으로 몸통 장악해야 확실한데, 근데 일봉으로 볼 때는 뭐 요거의 3%, 이 각 장기선을 3% 예, 몸통 장악하면 됩니다. 이틀 연속 아시겠죠? 이틀 연속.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얘는 만약에 다시 밑으로 내려오면은 다시 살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십시오. 여기 7360이나 뭐 7190 근방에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오위즈 보겠습니다. 네오위즈 같은 경우는 뭐 오늘 또 다시 지지 테스트를 한번 더 하고 있는데 22,500원 장기선이 지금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21,650원까지 이제 내려갔다가 요거는 이제 지지를 테스트가 끝났는데 지금 22,500원을 지금 다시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어갖고 요거를 잘 좀 받쳐주면은 일단 24300으로 넘어가는데, 일단 뭐 베스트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 뭐 26000이 밑으로 내려와서 현재가를 받쳐주든 24850이 현재가를 받쳐주든 해서 단기 추세가 현재는 하락 추세지만 저 박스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추세가 없는 걸로 바뀌기 때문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일봉 박스를 넘기게 되면은 단기 추세 상승으로 바뀌면 본격 상승이 올 수 있다. 얘 같은 경우는 주봉하고 월봉 박스가 좀 큰 편이라서 예, 일단은 빨리 일봉 박스를 안에 들어가고 일봉 박스 변화로 인해서 일봉 박스를 위로 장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예요? 24300을 장악하든 24,450원을 지지를 받든 거기서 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월봉 박스 하단을 깨갖고 밑으로 가게 되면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러면 장기 추세가 하락이니까. 예. 그래서 24,450원 깼을 때는 그다지 네오위즈에는 매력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재로서는 뭐 24300을 빨리 장악해 주기를 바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일봉 박스가 일단 밑으로 내려와 주면 좀 그것도 반가운 일입니다. 네. 이게 빨리 바뀌어갖고 밑으로 내려오고 이 현재가가 안으로 들어가서 박스 하단을 찍고 박스 상단을 향해 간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편한 모습이 될 텐데, 예, 네오위즈는 일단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네.
일단 뭐 이 추세 박스로 보는 거는 뭐 일반 공개는 오늘이 마지막이겠네요. 네, 네오위즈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플랜티넷은 오늘 또 10%나 올랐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걸 4%만 먹고 나왔다는 게 참 너무 열이 받는데. <laughs> 그리고 디피씨 들어갔는데 디피씨는 그렇게 많이 수익이 안 나니까 <laughs> 그렇게 많이 안 났습니다. 뭐 7% 반등했지만, 예. 어쨌든 플랜티넷 가만히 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고요. 아, 이날 제가 <laughs> 오전에 바빠갖고 못 봐갖고 11,650원 13% 올랐을 때 팔았었는데 못 팔아갖고 제가 4%대 팔았거든요. 장이 안 좋으니까. 네, anyway. 그래갖고 좀 아쉬웠던 종목입니다. 플랜티넷. 다음에 다시 노려봐야죠. 내려오면 다시 노릴 겁니다. 저는. 이번에는 일단 디피씨 일단 화요일 어떻게 되는지 보고요. 예, 일단 뭐 털고 나오게 되면은 플랜티넷을 한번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플랜티넷은 뭐 과도하게 떨어졌던 만큼 바로 이렇게 엊그저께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잖아요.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요, 이렇게 거의 이거를 거의 커버를 할 만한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게 캔들 보면 그래요. 얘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이 몸통을 크게 먹었잖아요. 올라간다니까 이렇게. 이게 뭐 캔들은요, 뭐 캔들을 보는 법을 조금만 아시면 뭐 그렇게 복잡한 것도 아니고 조금만 아셔도 힘이 어떻게, 저건 이제 에너지의 세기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의 크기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캔들을 조금만 뭐 이해를 하시면 굉장히 좀 편해집니다. 이 장기선까지 같이 보시면. 어쨌든 얘는 지금 9,850원을 어쨌든 테스트하고 지금 14,100원으로 향해 가고 있다. 일단 14,100원 근방에 다시 내려올란가 모르겠는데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살 수 있겠다. 오전에 뭐 우리 회원님이 또 뭐 다른 거 물어보시다가 이제 플랜티넷하고 또 다른 종목 하나 더 있는데 그 물어보셔갖고 제가 요거는 이제 매수 기준 근방에 뭐 오전이 아니라 어저께였나요? 예, 어저께였구나. 어저께는 근데 이제 뭐 저 밑에 있었거든요. 밑에 뭐 10,000원 막 이렇게 있어갖고 10,400원보다 밑에 있어갖고 일단은 뭐 3% 장악한 것도 아니고 해갖고 제가 아직은 기준가 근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제 그분한테도 말씀드렸지만 10,400원 매수 기준가잖아요. 저 라인을요 강하게 양봉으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뚫으면요, 그때는 뭐 일부러도 한번 잡아 보셔야 됩니다. 예. 이게 오늘 저가가 10,350원인데, 예, 이거 지금 보게 되면 10,350원인데 내려왔다가 한번 또 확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게 좀 타이밍이 사실 좀 쉽지는 않습니다만 어떻게 좀 잘 잡아보면 좋은데 이게 또 말처럼 쉬운 게 아니라서 예. 뭐 근데 사실 이 밑에서 살려면 이제 30% 정도만 샀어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시드의 한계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뭐 한 종목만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린 분이라 막 중가운데 좀 모험을 좀 하기에는 좀 그래요. 그 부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고요. 일반적으로라면 이제 10,400원 언더에 있으면 뭐 한 30% 정도는 사봐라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제한된 시드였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박스가 있잖아요. 박스가 있고 기준가가 약간 기준선이 위에 있다 할지라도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종목마다 특징이 있는데 플랜티넷 같은 경우는 위아래 좀 폭이 큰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캔들 모양만 봐도 이건 뭐 반등 시그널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뭐 여기 밑에를 지테스트하고 양봉으로 그려줬을 때 여기 근방에 온다라고 한다면 한번 사볼 필요는 있다. 많이는 아니더라도 한 50% 정도는 살 수도 있다라는 거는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플랜티넷은 하여튼 그렇고요. 현재는 뭐 너무 높죠. 11% 정도 올라있기 때문에 사긴 좀 그렇고. 네, 쇼박스, 예, 얘는 제가 그 구독자 1000명 기념으로 드린 종목인데 98% 올랐네요. 4,000원대 막, 그때 막 4,000원, 막 4,100원 그 사이에서 막 깐족깐족 됐었죠. 예, 이거는 제가, 아마 지금 딱 이제 한 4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죠? 4주 정도 됐죠. 딱 2주니까, 맞네요. 2주 되니까 딱 4주 됐네. 4주 됐는데 딱 98% 나왔습니다. 2배 정도 나왔는데, 얘 같은 경우는 현재 봐야 되는 게 뭔가 하면 6,540원 라인을 지지를 하면요, 여기서 더 크게 시세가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는 일봉 박스도 여기 다 그대로예요. 예전에 우리 4주 전하고 똑같아요. 지금 보면은 월봉, 주봉, 일봉 하나도 안 변했어요. 이것도 굉장히 신기한데 일봉까지 잘 안 변하는 거는. 쇼박스 같은 경우는 현재 전환선 6,435원에 있지 않습니까? 6,435원이면 거의 여기 근방에 있기 때문에 6540을 잘 안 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네, 사실은 제가 이날 쇼박스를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굉장히 좀 바쁜 날이어갖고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날 이제 4,900원대까지 내려와갖고 여기 거의 3% 이내까지 내려와잖아요. 여기 근데 지금 장기선 두 개 겹쳐 있습니다. 이게 4870, 20하고. 그래서 이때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때라도 더 샀으면 굉장히 좋았죠. 뭐 상한가 가고 무진장 올랐었잖아요. 오늘도 한 20몇 프로 갔었나? 예, 이틀 동안 굉장히 크게 이익을 볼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저도 뭐 디피씨에 집중하다 보니까 쇼박스는 이거 갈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이제 시간 외에서 오르고 있었어요. 한 3% 정도. 이날 떨어진 날 있죠. 장대음봉. 시간에서 3% 이상 오르길래 야, 이거는 반등의 조짐이라고는 생각을 했죠. 근데 뭐 방송으로 말씀 못 드린 점에 대해서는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뭐 결과는 뭐 이렇게 됐지만 어찌됐든 간에 뭐 다음부터는 뭐 더 근데 다음에도 급한 일이 생기면 어쩔 수 없긴 하지만, 네, 뭐 다음에는 더 뭐 이런 종목들 우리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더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는 6,540원 지지를 받으면 여기서 한번 살 수 있습니다. 예, 뭐 포켓머니 정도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포켓머니 정도 한번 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얘는 지금 위에가 뻥 뚫려 있어서 어디까지 갈지도 모르고, 그 얘기는 움직임 폭이 굉장히 쉽게 엄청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좀 어느 정도 진정될 때까지는 저거 해야 되는데, 지금 PJ 메탈도 사실 가져와야 되는데 제가 좀 그 또 차트가 다 날아가고 새로 만들어야 되니까 시간상 여유가 좀 없는 바람에 안 가져왔지만, PJ 메탈도 보시게 되면 5,030원에 장기선이 있어요. 그거를 지금 이제 지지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그 PJ 메탈도 많이 떨어진 만큼 다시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만약에 5,030원을 붕괴하게 되면 아예 밑으로 내려옵니다. 네, 아예 밑으로 내려옵니다. 한 4,000원 그 근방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고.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쇼박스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지금 월주 일봉 변화가 없어서 일단은 요거를 지지를 하는지 안 하는지, 예, 이거를 장악을 하루는 했으니까 내일 하루 더 하게 되면 요거를 이제 장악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 금방 왔을 때 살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수시 체크상은 월봉이 양봉인지 보시고 완성된 월봉 기준이니까 지금 10월이니까 9월 거 봐야 되고요. 반드시 주봉이 양봉으로 끝나는 것이 유리하고 매수 기준가 2% 이내에서 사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매수 기준가에서 사세요. 네, 2%도 너무 큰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장에서는 다음 주도 옵션 만기 목요일이기 때문에 네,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근데 굳이 사야 되겠다, 너무 시세가 강하다라는 종목이 있다라고 한다면, 근데 그게 2% 이상이에요. 매수 기준가 대비. 그렇다고 하면은 금방 차트 보실 때 월주일봉이 밴드 상단에 있을 때 그물망 밴드, 그러면 괜찮다. 매도시 체크상 5%, 10%, 15% 구간마다 30%씩 파십시오. 근데 뭐 장이 안 좋을 때는 3, 6, 9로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뭐 다음 주 옵션 만기일까지는 뭐 3%, 6%, 9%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예, 그 구간마다 30%씩 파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꼭 드립니다. 예, 유튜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우리 그 제가 만드는 이제 그 파워포인트 추세 박스 차트는 다음 주 화요일부터, 예, 월요일은 휴장이기 때문에 화요일부터는 멤버들한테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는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기존에 활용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일반 차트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표만 가지고, 예, 방송을 할 겁니다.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